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삶의 여정 속에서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깊어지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많은 경험을 쌓고 그 경험 속에서 느끼는 감정과 생각들이 쌓여가죠. 혹시 여러분은 시간이 흐르면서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더 깊어지고 더욱 풍부해지는 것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기쁨과 슬픔, 사랑과 상실, 그리고 상상하지 못했던 다양한 순간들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얻게 되는 이 마음의 깊이는 단순한 나이의 숫자가 아닌 우리 각자의 소중한 이야기가 담긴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러한 마음의 깊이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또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시간이 지나면서 쌓여가는 우리의 마음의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며 그 소중한 의미를 찾아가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그 여정을 떠나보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 마음의 깊이가 더해진다는 주제는 특별히 노년기에 접어든 분들에게 더욱 큰 의미를 지닙니다. 인생의 여러 단계를 지나오면서 우리는 수많은 경험을 쌓아왔고 그 경험들은 우리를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시간은 과거를 돌아보며 삶의 의미를 되새기는 소중한 시점이 됩니다. 이때 우리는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정을 연결하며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노년의 시점에서 우리는 젊은 시절의 열정과 불확실함을 지나 이제는 삶의 여러 가지 진리와 마주하게 됩니다. 자녀를 키우고 직장 생활을 하며 친구와의 관계를 맺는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사랑과 상처, 기쁨과 슬픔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는 자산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이 자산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깊은 이해와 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얻습니다. 과거의 선택과 결정, 그리고 그로 인해 얻은 결과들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며 이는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가치를 중시하는지를 발견하게 되고 이는 자연스럽게 타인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심리적으로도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상황에 대해 더 큰 이해심과 배려를 가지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처럼 시간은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깊이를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년기에는 이러한 깊이를 통해 삶의 여러 측면을 더욱 풍부하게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어려운 선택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지혜를 가지고 타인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하며 위로를 주고받는 동반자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결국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 마음의 깊이가 더해진다는 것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감으로써 생기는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경험한 모든 것들이 쌓이고 쌓여 우리를 더욱 통찰력 있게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깊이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혀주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더욱 의미 있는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깊이를 느끼고 그 가치를 함께 나누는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의 마음은 깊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변화하며 우리의 내면이 더욱 풍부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겪었던 몇 가지 사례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아는 한 분은 젊은 시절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해오셨습니다. 그때는 오로지 경제적인 안정만을 목표로 하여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갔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자녀들이 성장하고 독립하게 되면서 그분은 점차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고 그동안의 고생과 노력에 대한 깊은 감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되새기고 그 기억들 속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깊이가 더해진 덕분에 그는 이제 작은 것들에서도 기쁨을 느끼며 삶의 의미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한 여성분은 직장에서의 성공을 위해 열심히 뛰어다니던 젊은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로 인해 모든 것을 멈춰야 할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위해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는지를 고민하게 되었고 결국 삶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녀는 건강의 소중함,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는 자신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이들과의 시간을 우선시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녀의 마음을 한층 더 깊게 만들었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한 남성분은 정년퇴직 후 새로운 삶의 전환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직장에서의 위치와 역할에 의존해 살아왔던 그는 퇴직 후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하고 허전한 마음이 컸지만 점차 그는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를 찾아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여행을 다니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내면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되었고, 이제는 삶의 작은 것들에서도 큰 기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분은 아픈 친구를 돌보는 경험을 통해 마음의 깊이를 더하게 되었습니다. 아프신 친구를 간호하면서 그녀는 삶의 덧없음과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와의 소중한 대화, 그리고 함께한 시간들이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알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녀의 마음에 깊은 감정을 심어주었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 마음이 깊어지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많은 순간들과 관계 속에서 우리 내면이 성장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각자의 삶에서 겪었던 소중한 경험들이 모여 결국 우리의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는 우리의 삶 속에서 시간이 흐르면서 마음이 깊어지는 과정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세월이 지나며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고 그 경험들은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그동안 잊고 지냈던 소중한 것들을 다시 생각하게 되고 그로 인해 마음의 여유와 깊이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겪었던 기쁨과 슬픔, 그리고 그 속에서 배운 것들은 우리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들은 때로는 아프고 힘든 순간이었지만 그로 인해 우리는 더 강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하며 위로를 주고받는 소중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리 마음의 깊이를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우리는 삶의 여정을 함께 걸어온 동반자로서 서로의 경험과 감정을 나누며 더욱 깊은 이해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우리를 단순히 나이 든 존재로 만들지 않고 각자의 삶 속에서 소중한 지혜와 경험을 쌓아가는 여정으로 이끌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아픔도 쌓인 기쁨도 모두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것들이 바로 우리를 현재의 모습으로 이끌어준 소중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간을 통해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삶은 언제나 변화와 성장을 동반하며 우리는 그 속에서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담긴 깊은 이야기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을 지탱해주고 더 나아가 주위의 소중한 이들과 나누는 기쁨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은 결코 슬픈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우리는 더욱 풍부한 감정을 느끼고 깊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를 더욱 아끼고 존중하게 되며, 그로 인해 만들어지는 따뜻한 관계는 우리 삶의 가장 큰 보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깊이가 더해가는 이 여정에 함께할 수 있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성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